어설픈 촌부의 일상 배나무 탐방입니다. 이거는 토종 참배라고 합니다. 수령은 한 150년 쯤 돼 보이고 가지 끝에 겨우살이도 삽니다. 나중에 찾아와서 과일이 얼마나인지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뒤에 있는 컨테이너 박스의 기준으로 보면 나무가 상당히 크죠. 이 정도면 배의 품질에 상관없이 어느 정도 보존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밑에 부분에 한 부분 죽었군요. 잘라내서 죽어서 잘랐는지 잘라내서 죽었는지 한쪽이 죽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흉터가 있는 것은 과거에 이 배가 크고 맛있었던 배일 겁니다. 여기 이건 인위적으로 상처를 낸 겁니다. 상처를 내서 배나무를 긴장하게 만들고 과일을 크게 만들고 달게 만들기 위해서 과거에 이런 상처를 많이 냈습니다. 그래서 수려한 나무들을 가보면 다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. 이거는 배가 맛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. 감사합니다.